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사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역마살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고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고 영전하거나 승진하거나 이사하거나 해외 출장을 가는 운입니다. 외교관으로 출세하고 해외 근무로 공과를 세우고 바쁜 중에 복이 많아서 음악을 즐기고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 귀몰하여 해외에서 성공하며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결혼할 수 있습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는 유정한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크게 명성을 얻거나 사업이 번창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좋은 아들을 낳거나 경사가 있고 아버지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명예직이나 권력직을 얻으며 권력으로 치부하는 운입니다. 신사가 만나 합의됨으로 남자는 외교력이나 사교력이 좋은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역마살 운에 가정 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별거를 하거나 이별할 수 있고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질병과 과로가 다음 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어릴 때 학업을 방해받고 노인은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한 군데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지는 운입니다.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고 직업 문제나 자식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질병과 재난 속에서 도적이나 사기를 행하여 관재 구설을 당하거나 투옥될 수 있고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고전하던 중에 사기나 도난을 당하거나 또는 질병으로 사업을 실패하여 실형을 당하거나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이나 휴직을 하거나 언론인과 정치인은 필화나 설화로 곤경을 치르고 편관 월주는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형제의 유고를 겪거나 자신에게 질병이 발생하거나 재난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투옥되거나 아들이 사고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편관 월주는 매사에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주는 운입니다.
욕심으로 밀수나 도박이나 투기를 하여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부친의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고 월주 편관은 육친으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신사가 해가 되어 안면에 상처가 날 수 있고 수액을 조심하고 차량사고나 풍랑을 조심해야 합니다. 폐나 대장질환을 조심하고 백혈병을 조심해야 합니다. 파가됨으로 파손, 절단, 변동, 이동, 수술을 겪을 수 있고 계획을 수정하는 일이 많으며 부모와 이별하거나 생활의 변동이 많거나 가정이 불안하고 배우자에게 해로울 수 있고 말년이 외롭고 자식과 이별할 수 있고 형벌을 받을 수 있거나 재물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